글로벌 투자를 읽는 눈 글로벌 ETF의 트렌드입니다. CES 2026을 기점으로 증권가에서 로봇 산업에 대한 낙관적 전망이 나오면서 관련주에 대한 투심이 개선되고 있는데요. 글로벌 AI 성장 흐름과 맞물려 중장기 성장 기대감이 이어질 수 있을지, 또 관련 투자는 어떻게 가져가면 좋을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천기훈 신한자산운용 SOL ETF 팀장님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또 시장의 뜨거운 섹터, 로봇을 빼놓고 이야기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로봇 산업 성장 기대감이 커지면서 국내 로봇주가 일제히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이 글로벌 제조업 자동화 수요 확대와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 본격화가 맞물리면서 로봇주 투심이 빠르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이런 로봇주의 상승세 좀 최근에 어떻게 보셨나요?
네, 말씀 주신 것처럼 지금 국내 증시를 가장 뜨겁게 달구고 있는 섹터 중에 하나가 로봇 산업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네.
최근에 종료가 됐던 CES 2026을 보게 되면 물론 이제 올해 CES도 마찬가지지만 최근 5년간의 흐름을 보면 AI라는 산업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그 타이틀을 가지고 진행을 했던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지난 몇 년간의 흐름을 보게 되면 그 서브, 그러니까 세부 타이틀은 조금씩 변화를 하고 있는데, 예를 들면 작년 2025년 CES 같은 경우에는 그런 AI 산업 안에서의 양자라는 그러한 타이틀이 좀 주목을 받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그 안에서의 주가 변동성이 있었지만 지금 국내 상장되어 있는 AI 관련되어 있는 세부 테마 ETF 중에서 아마 2025년도에 가장 높은 수익률을 기록한 섹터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작년에 2025년도에 그 세부 테마가 양자였다라고 하면 올해는 AI 산업 안에서의 그런 세부 주제로 이제 피지컬 AI가 또 부각이 됐었는데요.
네.
결국에는 우리의 로봇이라는 개념 자체가 기존에는 수동적으로 뭔가 행동을 하는 그러한 개념의 정의였다라고 하면 이러한 CES 2026을 기점으로 해서 결국 로봇이라는 게 우리가 인지하고 학습하고 그리고 거기에 판단을 해서 행동을 하는 이제 피지컬 AI라는 개념으로 재정의가 되고, 거기 안에서의 휴머노이드 로봇이 하나 상용화가 될 수 있다라는 점이 이번 CES를 통해서 좀 확인이 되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러한 로봇 관련되어 있는 테마들이 좀 부각이 되면서 물론 지금 코스피도 5,000포인트를 촬영 기준으로 넘어서고 있지만 그와 또 후행적으로 기존에 어떻게 보면 상대적으로 좀 소외되었다라고 볼 수 있는 코스닥 시장도 이러한 로봇 산업을 중심으로 해서 1,000포인트를 이제 훌쩍 넘어가는 이러한 흐름을 보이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국내 상장되어 있는 주요 로봇주라든지 주요 국내 로봇 ETF들의 주가 흐름도 연초 이후에 굉장히 좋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러한 흐름에서 봤을 때 지금 로봇 산업에 대한 성장에 대한 기대감은 지속적으로 우상향할 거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러한 기대감이 앞서는 시장 안에서 점점 이러한 실질적인 상용화와 또 그 로봇 관련된 주들의 실적이 좀 검증을 받는 단계를 떠나서 그런 시장이 점점 성숙해 가지 않을까라고 저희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코스피 5000, 코스닥 1000의 시대를 이끈 또 주역 중에 하나 로봇을 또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개별 종목들도 상승률이 엄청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다 보니까 당연히 국내 로봇주에 투자하고 있는 로봇 ETF에도 또 자금이 몰리고 있을 것 같은데 주목해 볼 만한 로봇 ETF가 있을까요?
네, 사실 국내에 지금 현재 상장되어 있는 ETF가 한 1,100개가 이제 거의 넘어가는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1,100개라고 딱 들었을 때는 뭐 그냥 어느 정도 많겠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우리 국내 ETF 시장이 2002년도에 처음 코스피 200 ETF를 통해서 개화를 하고 나서 그 상품의 숫자가 또는 전략의 종류가 늘어나는 속도를 보게 되면 굉장히 최근 몇 년간 빠른 속도로 다양화되고 있고 양쪽으로 늘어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지금 국내 섹터 안에서 그러니까 대표지수, 국내외 대표지수를 제외하고 아마도 국내 상장되어 있는 ETF 중에서 가장 많은 종류가 상장되어 있는 것이 반도체 ETF일 텐데요. 그 반도체 ETF도 굉장히 많은 종류, 많은 전략, 또 많은 지역을 투자를 하는 ETF들이 상장이 되어 있지만 저도 최근에 보고 좀 놀랐는데 이 앞에서 말씀 주셨던 그 로봇 관련되어 있는 ETF들도 굉장히 다양한 전략으로 상장이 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지금 국내 로봇 ETF들 중심으로 좀 주목을 많이 받고 있지만 국내 주식형 로봇 ETF도 상장이 되어 있고 다양한 전략으로, 그리고 중국 그 휴머노이드 로봇 ETF도 상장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미국, 그리고 또 글로벌 전반적으로 커버하는 그러한 또 지역별로 다양한 전략으로 편입을 하고 있다. 근데 지금 수급적인 측면이나 수익률적인 측면을 보게 되면 그래도 글로벌이나 미국 과 같은 해외보다는 지금 국내 로봇 관련된 ETF들이 더욱더 주목을 받고 있는 것은 수급적인 측면과 수익률적인 측면에서 좀 더 우위에 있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지금 최근에 뭐 주요 국내 로봇 active ETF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 수익률만 하더라도 촬영일 기준으로 거의 5% 정도 상승을 하고 있고요. 그걸 조금 더 기간을 늘려서 한 달로 넘어가면 또 3개월로 넘어가면 30%에서 또 50% 이상 상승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수익률적인 흐름이 결국 개인 투자자를 중심으로 한 또 수급과 연결이 됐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사실 미국 휴머노이드 로봇 ETF들도 국내에 좀 다양한 전략으로 상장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 미국 휴머노이드 로봇 ETF 같은 경우에는 그 구성 종목 상위를 보게 되면 인튜이티브 서지컬과 같은 퓨어 로봇주들도 이제 주요 종목으로 편입이 되어 있지만 엔비디아라든지 테슬라, 팔란티어와 같은 그리고 조금 넓혀보면 AI 관련된 주, 또 미국의 대표적인 기술주들과 좀 상당 부분 겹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순수 이 로봇에 대한 모멘텀을 오롯이 반영을 하지 못하는 좀 이러한 흐름이 좀 있었다라고도 볼 수 다른 다양한 요인들이 좀 적용이 됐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국내 로봇 관련된 ETF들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와 같은 이제 대형주들도 편입이 되어 있지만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든지 뉴로메카, 또 두산 로보틱스, 그리고 또 로보티스와 같은 순수 이제 로봇주들 중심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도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런 로봇 산업이 부각이 되면서 또 뒤에 또 자동차주와 연결해서 이런 순수 로봇주들 중심으로 해서 국내 로봇주들이 주목을 받을 수 있었던 그러한 흐름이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네, 이 뜨거운 관심과 함께 다양한 로봇 ETF들이 주목받고 있다 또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미국과 한국 모두 로봇 산업 육성에 적극적인 점도 이 ETF 투심을 자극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떤가요, 좀?
네, 일단 뭐 우리 미국 시장 하면 트럼프 대통령을 빼놓고는 얘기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의 입에서 나오는 그런 단어 하나하나가 또 핵심 전략의 하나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렇죠. 네.
로봇 산업도 예외는 아닌 것 같습니다. 작년 12월에 로봇 산업을 또 육성하기 위한 행정명령을 발표를 하기도 했고요. 그러한 측면에서 다시 한번 CES 전에 그 로봇 산업이 주목을 받았던 그런 경우가 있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국내도 이제 정부에서 또 30조 원 이상 로봇 관련된 산업에 투자를 하겠다라고 계획을 발표하기도 했고요. 거기서 또 민간 기업으로 또 이어져서 현대차 그룹이 보스턴 다이내믹스와 또 연결이 돼서 그런 2030년까지 50조 원 이상의 로봇 관련된 산업에 투자를 하겠다라는 측면이 복합적으로 맞물리면서 하나의 또 주도 섹터로 주목을 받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그러한 부분들이 지금 현재 국내 로봇 산업을 중심으로 한 로봇 섹터들이 좀 그 수익률 측면에서 좀 괜찮은 성과를 거두고 있고 주목을 받고 있는 이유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여기에 또 파생이 돼서 현대차 그룹을 중심으로 한 국내 자동차주들이 같이 주목을 받고 있는 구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로봇주의 급등, 사실 너무 좀 가파르게 올라서 지나치게 좀 과열됐다라는 평가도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팀장님은 어떻게 보고 계실까요?
네. 맞아요. 그게 충분히 그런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게 일단 절대적으로 로봇 관련된 주들의 또는 ETF들의 성과가 좋았다라는 측면에서도 볼 수가 있지만 결국에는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주도 섹터들과의 차이점 중에 하나는 결국 그 산업에 대한 성장 스토리는 견고하게 가지고 있으나 그 실적에 대한 부분 또는 상용화에 대한 부분이 아직까지는 좀 시간이 필요한 영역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이 하나하나 좀 검증을 받아가야 되는 그러한 과정을 좀 거치고 있는 것 같고요. 결국 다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그런 실적보다는 기대감이 앞선 산업이다 보니 이게 과열과 또는 그거에 따른 구조적인 성장에 따른 프리미엄 사이에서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그 평가는 갈릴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 같고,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 로봇 산업이라는 부분이 우리 일상생활에 또는 이 AI 산업 안에서의 좀 주도 섹터로 구조적인 성장이 이어질 거라는 부분은 이 시장의 컨센서스가 어느 정도 형성이 되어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단지 우리가 투자 관점에서 봤을 때 이 가격적인 측면 또는 이런 기대감적인 측면, 선반영된 측면을 또는 과열된 측면을 좀 더 고려해서 봤을 때는 단기적인 변동성은 있을 수 있다라는 점은 지금 로봇 산업을 투자함에 있어서는 굉장히 좀 중요한 포인트 또는 유의사항 중에 하나로 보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인 주가 변동성보다는 장기적인 호흡을 가지고 이 산업을 접근할 필요가 있다.
네.
지금 시점에서 좀 그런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아직 실적과 상용화에 대한 부분은 조금 더 확인하고 가야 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변동성은 항상 염두를 해두자 이야기를 해주시면서 하지만 또 튼튼한 성장 스토리를 갖고 있는 산업인 만큼 조금 길게 보고 접근하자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지금 현대차의 아틀라스를 필두로 아까 살짝 이야기를 했는데 자동차 산업의 투자 키워드도 빠르게 좀 바뀌고 있어요. 이제 기존의 완성차 산업 구조에서 벗어나서 로보틱스, 자율주행, 피지컬 AI 등 확장형 모빌리티 기업으로 전환이 본격화되고 있는데 자동차 기업의 체질 전환 어떻게 좀 평가하고 계실까요?
네, 말씀 주신 것처럼 로봇 산업의 기반이라고 하면 지금 현대차를 중심으로 국내 산업 같은 경우에는 현대차 그룹을 중심으로 한 자동차 섹터가 새로운 성장의 모멘텀 또는 기반이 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왜냐하면 기존의 자동차에 대한 부품과 또는 공정에 대한 인프라를 결국 로봇 산업과 접목을 해서 그걸 잘 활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연결고리가 굉장히 견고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결국에는 이 기존의 자동차 산업에 가지고 있었던 그런 인프라와 DNA가 이 로봇 산업의 value chain을 완성하는 흐름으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로봇 산업이 주목을 받으면서 국내 자동차주들이 같이 주목을 받는 흐름으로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엔 자동차 부품이 그 로봇의 부품과 일치한다라는 게 하나의 일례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국내 자동차주들 같은 경우에는 작년부터 관세 이슈라든지 이러한 부분들이 있어서 상대적으로 저평가를 받은 경우가 없지 않아 있긴 했지만 결국 안정적인 매출이라든지 이익 성장과 같은 현금 흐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로봇 산업에 대한 투자와 장기적인 성장성을 마중물 역할을 할 수 있는 하나의 또 연결고리가 될 수 있다는 점에서 이 로봇 산업과 자동차주는 연결해서 보셔야 되고 또 이 자동차주는 이 로봇 산업과 연결해서 하나의 재평가가 될 수 있는 새로운 국면을 현재 맞이할 수 있고 그게 지금 최근에 주가 흐름에 반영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동차는 이제 로봇과 연동해서 함께 봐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그래서인지 SOL 자동차 탑3 플러스가 연초 이후 38%를 돌파하면서 국내 상장 자동차 관련 ETF 가운데 가장 높은 수준의 성과를 기록했다라고 들었습니다.
네.
관련해서 좀 자세히 설명을 해주신다면요.
네, 그 자동차 top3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지금 현대차 그룹을 중심으로 한 대형주 중심의 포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의 자동차, 로봇 산업과 연결되어 있는 자동차 산업에서의 가장 큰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것들이 결국 현대차 그룹이기 때문에 그러한 수혜를 같이 받을 수 있는 포트로 운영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에서 말씀 주신 것처럼 이러한 모멘텀을 통해서 최근에 단기 성과라든지 장기 성과 측면에서 국내 상장되어 있는 기존의 전통적인 자동차주 ETF들 대비해서 상대적으로 성과적인 측면에서 우위에 기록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결국에는 현대차 그룹의 주가를 좀 최대한 직접적으로 반영하고 있다라는 게 이 상품의 특징 중에 하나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한 부분들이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로봇 산업과의 그런 성장 모멘텀이 연결이 되면서 최근에 이제 연초 이후로만 보더라도 1,000억 이상의 개인과 다양한 기관 투자자 자금이 유입이 되면서 단기간에 2천억 이상의 시가총액을 기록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최근에 이러한 로봇 산업에 대한 모멘텀을 가지고 긍정적인 흐름에서 지속적인 성장을 가지고 왔지만 최근에 조금 이제 단기적인 악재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은 트럼프가 좀 상호관세 협정에서 자동차에 대한 관세를 기존 15%에서 25%로 상향한다라고 발표를 함에 따라서 국내 자동차 주들에 있어서는 단기적으로는 좀 이러한 관세 영향이 좀 악재로 작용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은 이제 로봇 산업에 대한 모멘텀과 별개로 조금 유의하셔서 이 산업을 좀 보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현대차를 비롯해서 이제 자동차주들 로봇 모멘텀을 갖고 있기는 하지만 관세 리스크는 항상 염두를 하면서 투자를 해야 한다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현대차는 사실 이제는 막 로봇 기업이다 이런 이야기도 많잖아요.
네.
그래서 길게 봤을 때는 앞으로 추가 상승 여력이 조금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조금 관세 리스크가 나올 때 조정이 나온다면 좀 추가적으로 기회로 보고 담아도 될 시기인지도 궁금해하실 분들 많으실 것 같거든요.
네.
현대차 워낙 또 빠르게 올라오다 보니까 못 사신 분들 많으실 것 같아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실까요?
네. 근데 그 부분을 되게 정확하게 짚어주신 게 오늘 촬영일이 1월 27일이잖아요.
네.
그 상호관세에 대한 부분을 이제 촬영일 기준에 새벽에 발표를 했는데 그래서 이제 장이 열리기 전에, 국내 장이 본격적으로 열리기 전에 아마도 국내 자동차 주들이 굉장한 조정을 보이지 않을까라고 다들 그 시장을 보신 분들 우려를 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러한 흐름에서 자동차주의 주가 흐름을 저희가 모니터링을 했었는데요. 실제로는 참 제가 앞에서 이제 국내 시장에 대한 수급적인 측면에서의 좀 견고함을 좀 말씀을 드렸지만 그러한 부분들을 위기보다는 기회로 인식을 하셔서 오히려 주가의 하방을 수급적인 측면에서 방어를 하는 흐름이 오전장부터 오후장의 흐름으로 이어져 오고 있는 모습을 단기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네.
그러한 측면에서 봤을 때 물론 주가라는 흐름이 그런 성장이나 모멘텀으로도 움직이지만 이러한 수급적인 측면에서의 흐름에서도 주가가 반영되는 측면이 당연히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이러한 관세 이슈로만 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우리나라 이게 대표 그러니까 지수에 대한 그 투자에 대한 수급적인 여력, 그리고 또 자동차주 안에서의 주도 섹터로서의 그런 수급적인 측면에서의 수급적인 여력은 아직까지는 좀 굉장히 좀 견고하지 않나라는 것을 단기적으로 좀 확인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 조정이 나오면은 계속해서 좀 담으려는 분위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
수급이 좀 견조하게 받쳐주는 만큼 앞으로의 추가 상승 여력에 대해서는 조금 더 남아있다. 그리고 길게 봤을 때는 사실 로봇이라는 모멘텀이 쉽게 꺼지진 않을 것 같기 때문에 올해 반드시 좀 주목을 해봐야 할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마지막으로 저희 로봇 ETF 투자 전략과 함께 유의해야 할 점까지 짚어주신다면 어떻게 짚어주실까요?
네.
살짝 얘기를 해주신 것 같기는 한데.
네, 뭐 로봇 산업 같은 경우는 우리가 구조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메가트렌드 산업이라는 게 어느 정도 시장에서 형성이 되고 있는 산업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산업의 성숙도 개념에서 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개화를 하고 있는 성장 초기의 단계라고 봤을 때 그런 반도체라든지 우리가 기존에 꾸준히 구조적으로 성숙되어 있는 산업들 대비해서는 주도주라는 개념이 아직까지는 상대적으로 좀 희미한 게 사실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거에 대한 정립이 좀 필요한 상황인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주도주들을 분산 투자한 ETF를 통한 접근이 어떻게 보면 성장 초기에는 굉장히 유효한 전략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주도주를 좀 분산 투자한다라는 개념도 있지만 그 안에서 개별 종목에 대한 변동성을 ETF라는 투자 수단을 통해서 분명히 완화시킬 수 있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산업에 대한 성장을 함께 가져간다는 측면에서는 ETF라는 투자 수단이 굉장히 좀 유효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제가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똑같은 로봇 관련된 ETF라고 하더라도 투자 지역별 또는 전략별로 굉장히 국내 다양한 전략으로 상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투자 목표 또는 내가 투자 성향에 따라서 굉장히 선별할 수 있는 충분한 선택지가 있다라는 측면에서 지속적으로 ETF라는 투자 수단을 통해서 관심 있게 보실 필요가 있다라는 점을 첫 번째로 말씀을 드리고요. 두 번째는 앞에서도 간단히 말씀을 드렸지만 로봇 시장 같은 경우에는 다른 산업들 대비해서 이러한 실적과 어떻게 보면 상용화라는 측면에서 그러한 측면들보다는 지금 기대감이 앞서 있는 산업인 것은 사실인 것 같아요. 결국에는 우리가 시장에 대한 기대감으로 지금 주가를 수급적인 측면에서 밀어 올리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결국에는 이러한 부분들에 있어서는 당연한 얘기지만 단기 변동성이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점을 우리가 투자 관점에서 봤을 때는 유의하셔야 된다라는 점 첫 번째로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좀 더 대외적인 요인으로 봤을 때는 결국 우리나라 로봇주들이 지금은 많이 주목을 받고 있지만 대외 경쟁력으로 봤을 때 핵심 기술력 측면에서 얼마나 좀 경쟁력을 지속적으로 가져갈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을 좀 비교 우위적으로 좀 보셔야 될 필요가 있고, 두 번째로는 약간 비슷한 일례로 2차 전지와 마찬가지로 중국에서의 중국발 저가 공세에 대해서 우리나라 로봇주들이 얼마나 가격 측면에서의 경쟁력을 잘 유지할 수 있을까, 그걸 기술력으로 얼마나 커버할 수 있을까라는 측면이 결국 대외적인 측면에서의 우리가 지금 현재부터 로봇 산업을 바라봄에 있어서 좀 유의하거나 좀 지속적으로 보셔야 되는 포인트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성장의 어떤 산업이든 성장의 초기에는 산업 전반에 투자할 수 있는 ETF로의 투자 전략이 유효한 것 같습니다. 단기 변동성이 있을 수 있다라는 부분은 항상 염두에 두자 거듭 강조해 주신 만큼 그렇게 또 상대적으로 변동성이 적은 ETF로 투자하는 방법이 더 유리할 수 있다라는 생각까지 드네요. 오늘은 시장의 뜨거운 키워드로 부각받고 있는 로봇 그리고 휴머노이드 로봇과 관련해서 투자 인사이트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세계를 잇는 투자 글로벌 ETF 트렌드로 쉽고 안전하게 오늘 글로벌 ETF 트렌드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